네, 안녕하세요. 퀵서비스입니다.
네.
제가 주소는 받았는데 혹시 예일맨션이신가요? 주소가?
아니에요.
구산동 1로 돼 있는데,
네.
아, 번지수는 구산동지가 맞으세요? 은평구 구산동 맞으시죠?
은평구 아니고 일산 서구예요.
일산 구산동이요? 예, 이거 업체에서 은평구 구산동으로 올려가지고 제가 은평구로 안 돼, 그 업체에 말씀드리고 다시 배차하시라고 말씀드릴게요.
네. 네.
예. 구산동에서 어디 안양 급송 일산 구산동이 일산 구산동.
네네.
은평구 구산동 했더니 아이, 저기 일산이라고 말씀드려요.
구산동이라고 그랬는데.
지금 여기 구산동이니까 가정집이네, 가정집. 다시 알려주세요. 저기 빼주세요 그냥.
네.
예. 수고하세요. 또 왜 나왔어? 자, 맥심이 이럽니다. 맥심이. 맥심 스타일. 처음에 받았을 때부터 그랬어요. 받았을 때부터. 자, 오늘은 하나 캔슬 맞고 픽업했습니다. 하나 캔슬 맞고. 처음에 은평구 구산동에서 안양동 급송을 찍었어요. 안양동 급송. 37,000원이라서 의심 없이 주소 찍고 갔습니다. 주소도 은평구 구산동 이렇게 돼 있어서 가서 갔더니 가정집이라서 몇 호세요 했더니 몇 호 아닙니다 <laughs> 해가지고 보니까 은평구 구산동은 맞으시죠? 아니요, 일산 구산동이요 해서 빼고 바로 나와서 여기 은평구 응암동에서 의정부 가는 거 찍었습니다. 의정부 가는 거, 의정부. 전화번호는 없는데 뭐 주소 다 있고 무슨 보증센터 옛날에 가봤던 데라서 그냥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의정부까지는 25km에 47분 나오네요. 바로 가겠습니다. 명절 끝나고 일이 없네요. 슬슬 가겠습니다. 현재 시각이 10시 30분. 10시 30분. 날도 선선해져서 보냉 가방도 안 갖고 나왔습니다. 자, 슬슬 가겠습니다. 의정부로 출동. 모두 안전운전 하시고 많이 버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갈 때는 내비가 여기 응암오거리, 여기 충암고등학교 바로 앞에서 근처에서 픽업했는데, 응암오거리에서 우회전해서 저 불광동 쪽으로 가라 그러는데, 저는 여기 새절역에서 쭉 올라가서 공산터널 그거 타고 절로 넘어가겠습니다. 고양시 용두동 쪽으로 해서 넘어가겠습니다.
아, 그거 아니지. 운전을 글로 배웠나. 자, 의정부 완료. 완료한 시각이 11시 20분입니다. 40분, 50분 걸렸네요. 50분? 아까 10시 반이라 그랬던 것 같은데 50분 걸린 것 같습니다. 핸드폰은 조용한 상태입니다. 자, 11시 26분입니다. 11시 26분. 의정부 용현동에서 중구 명동 가는 거 찍었습니다. 중구 명동. 5km 거리네요. 5km 거리. 운이 좋네요. 11시 반이라서 점심시간 버리겠네 했더니 뭔가 대형 사고가 났나 보네. 자, 두 번째 픽업지 도착. 주행거리 90m. 소요시간 37초. 90m 앞에서 하나 나왔네요. 의정부에서 면목동 가겠습니다. 운이 좋네요. 자, 픽업. 무겁네요. 자, 면목동 출발. 25km에 45분. 자, 잠시 가는 길에 남양주 별내에서 종로 신문로 가는 거 픽업하고 가겠습니다. 남양주 별내 픽업. 자, 남양주 별내 픽업하고 면목동으로 가겠습니다. 다시 여기서 면목동까지는 9.6km에 23분 남았네요. 9.6km 23분. 시간은 현재 시각은 12시 11분입니다. 12시 11분. 수고하세요. 자, 면목동 완료하고 명동으로 가겠습니다. 명동. 명동이 아니라 을지로네요. 을지로. 을지로 롯데백화점 본점으로 출동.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유, 이렇게 뵙네요. 화면에서 뵈다가.
이상하죠? <laughs> 많이 하셨어요?
아니요, 그냥 뭐, 두 개, 두 개씩 차고 다녀요, 그냥.
명절 지나니까 조용하네요.
아, 그런 것 같아요.
저 지금 하나씩 갖고 다녀요, 하나씩.
어디로 가세요?
저기 을지로.
을지로?
거기서 끝나요?
네, 수고하세요.
운전 조심하세요.
반갑습니다, 사장님. 아는 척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요거 영상 보시면 글 하나 달아주세요. 제가 아이디라도 기억하고 있게. 자꾸 뭐 아무것도 없는 데서 뵙네요. 예, 뭐 편의점이라도 있어야지 뭐라도 하나 먹는데. 아무튼 감사합니다. 알아봐 주셔서, 아는 척 해주셔서. 운전 조심하시고 많이 버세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자, 명동 완료. 명동 소공동이네요. 소공동 롯데. 자, 완료했습니다. 이제 신문로로 가겠습니다. 신문로는 광화문 뒤에 오피시아로 가겠습니다. 자, 오피시아 도착. 지금 몇 시지? 1시 12분이네. 1시 12분. 광화문 도착. 신문로 완료. 자, 신문로 마치고 내려오면서 엘리베이터 도착과 함께 오다도 함께 도착했습니다. 네. 종로 당주동에서 의왕시 고천동 급송 픽업하러 가겠습니다. 당주동에서 의왕 고천 급송 출동. 바로 앞이네요. 로얄 빌딩. 네.
기사님, 당주동에서 의왕 가시는 거예요.
네. 네.
이게 서류가 아직 준비가 안 돼서 2시에 픽업된다고 하는데 혹시 2시 픽업될까요?
2시요. 다른 분이 가시는 게 낫겠네요. 시간이. 예.
아, 네, 그럼 뺄게요.
예.
네.
자, 종로 당주동에서 의왕 고천은 캔슬. 오늘 캔슬 두 번이나 되네요, 오늘. 자, 1시 20분쯤 1시 20분 조금 넘어서 전화 받았는데 2시에 서류 준비된다 그래서 갈 거냐 그래서 안 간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자사오다로 운임이 조금 괜찮게 나와서 종로 2가에서 여의도 가겠습니다. 종로 2가에서 여의도, 종로타워, 옛날 국세청 빌딩 맞죠? 옛날 국세청 그걸 가겠습니다. 그거 해놓고 방향 맞춰서 시내 오랜만에 들어오니까 복잡하네요. 자, 종로 2가에서 을지로 하나 치고 가겠습니다. 여기 자사오다인데 종로 2가에서 여의도만 찍고서는 안 찍었더니 직건느시네요. 을지로 주고 여의도 가겠습니다. 자, 을지로 두 개 픽업했습니다. 을지로 두 개가 아니라 을지로 하나, 종로 하나. 자, 을지로로 가겠습니다. 을지로는 요 바로 앞에 하나은행 본점이네요. 하나은행 본점. 여기 나가서 좌회전해서 다음 사거리 우측.
5층인가요?
예. 팀장님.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전화 안 하셨죠?
계속 통화 중이셔가지고. 예. 감사합니다. 자, 을지로 얼레벌레 완료. 계속 통화 중이셔서 못 올라가는 줄 알고 계속 전화했는데 계속 통화 중이셔서 픽업지에 전화했더니 전화번호도 요거 하나라 그러시고 5층 가면 된다길래 들어가서 물어봤더니 5층은 올라갈 수 있대요. 5층은. 또 올라갈라 그랬더니 뒷자리에 앉으신 분이 5층 거냐 물어보시고 받아주셨습니다. 이름도 알아서 불러주시고. 자, 저는 여의도로 가겠습니다. 여의도 픽업, 여의도 찾기는 IFC 출동. 잠깐 햇빛 나더니 다시 흐려지네요. 비만 안 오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날씨가 약간 후끈후끈해서 땀이 살짝 났었는데 해가 가려지고서는 바람 부니까 다시 좀 시원해지는 것 같아서 차라리 이게 낫네요, 오늘 날씨는. 평상시에 입던 그 언더레이어 티셔츠보다 조금 조금 두꺼운 거 입고 나왔더니 땀이 살살 났었는데. 자, 3 못 올라가는데 3 1층에 계신답니다. 3. 저 앞에 있는 3. 자, 여의도 마치고 나왔습니다. 여의도 감사하게도 1층에 계셔서 쉽게. 자, 저 앞에 공사하는데 땅 파는지 이 높은 건물들인데 이 인도가 막 흔들흔들하네요. 빨리 도망가겠습니다. 자, 현재 시각 2시 17분. 2시 17분인데 왠지 여기 오면서 계속 집 방향을 찍고 싶어서 집 방향으로 바꿔놨습니다. 집 방향으로. 집 방향 찍고 가겠습니다. 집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쪽 방향으로. 뭐 사실 제가 이런 얘기하면 거의 같은 뜻이겠죠. 시간이 너무 이르면 한번 또 나오고. 자, 한강로에서 상암동 찍었습니다. 한강로에서 상암동 선인상가. 자, 지금 또 한강로에서 마포 성산동 나왔는데 그거는 찍었다가 좀 싼 것 같아서 다시 뱉었습니다. <laughs> 현금이면은 갔을 텐데 빨간 글씨에 본체에 적혀 있어서 뺐습니다. 수고하세요. 예. 용산에서 상암동 픽업. 자, 이제 용산역 건너편으로 가겠습니다. 용산역 건너편 신한은행에서 상암동. 자, 한강로에서 상암동 또 픽업. 자, 잠시 용산에 온 김에 며칠 전에 끊어졌던 고무바 하나 사고 오다가 들어왔습니다. 여의도에서 은평구 응암동 픽업하러 가겠습니다. 한양증권 빌딩이래요.
자, 여의도에서 응암동 픽업. 자, 지금 3시 11분입니다. 3시 11분. 여의도에서 은평구 응암동 픽업하고 조금 앉아있었어요. 한 10분 정도 있었나? 두 개 찍었습니다. 두 개. 감사하게 동시에 들어와서 여의도에서 상암동 하나, 여의도에서 은평구 역촌동 이렇게 두 개. 여의도에서 상암동 먼저 들어왔는데 역촌동 가는 게 픽업지가 요 바로 앞이라서 역촌동 먼저 픽업하고 상암동 거 픽업하러 가겠습니다. 이제는 가야 되겠네요. 요거 픽업하고 운이 좋습니다. 자, 첫 번째 픽업지 도착. 월드비전. 여의도에서 역촌동 픽업. 자, 이제 두 번째 픽업지로 가겠습니다. 상암동 가는 픽업지. 두 번째 픽업지는 진미 파라곤이래요. 진미 파라곤. 서강대교 앞에. 자, 상암동 픽업. 좀 카메라 다리라 그러더니 조금 무겁네요. 조금. 자, 여기 무게가 좀 되는데 통에 넣어도 괜찮을라나요? 잠깐 가니까. 아, 이놈의 통도 바꿔야 되는데 통이 빨리 안 오네요. 이게 통님이 빨리 안 오십니다. 한번 가보자. 설마 날라야 가겠니 니가? 설마 날라야 가겠니? 안 다치고. 그래, 묶으란 얘기다. 이제는 가야겠죠? 그래도 고맙게도 착지 두 개가, 상암동 두 개가 MBC네. MBC. 다행입니다. 뭐 이렇게 묶으면 이제 또 박스 또 이제 다 눌릴 텐데. 벌써부터 박스 위통수 터지고. 에이, 몰라. 그냥 갈래. 자, 그냥 얼른 가겠습니다. 상암동 그만 가니까. 우당탕 하면 뭐 구겨지게 생겼네요. 자, 가겠습니다. 상암동 하나가 착불이니까 상암동 착불은 먼저 가겠습니다. 착불이 MBC예요. 하나는 MBC, 또 다른 MBC는 요거 지금 픽업한 거. 출동! MBC 도착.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자, 상암동 두 개 한 큐에 완료. 이제 마지막 상암동. 상암동 IT타워래요. 가겠습니다. 저의 다른 BJ의 자사로 있는 회사.
상호야. 괜찮아. 일 없어. 명절 지나고 일 없다, 야. 완전 논다.
진짜요? 날이 이제 좀 추워지면 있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너는 잘 지냈어?
예, 형님 덕분에.
뭐, 내가 뭘 해줘. 그래. 시간 날 때 전화 줘. 술 한잔 살게.
네, 형님
그래.
네,
고마워. 자, 상암동 마쳤습니다. 응암동으로 가겠습니다. 응암동, 응암오거리로 가겠습니다. 응암오거리에 하나은행이래요. 하나은행. 자, 상암동 마친 시간이 4시입니다. 3시 58분. 3시 58분. 가세요. 자, 응암동 완료. 마지막 역촌동으로 가겠습니다. 역촌동 1.6km네. 1.6km 4분. 금방 끝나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여기 그냥 예, 거기 놓으시면 되는데.
안녕하세요. 박성근 팀장. 예.
예, 제가 가져갈게요.
예, 여기. 예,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아, 오늘 모다는 두 번 캔슬 마셨지만 전달을 거저먹는 날이네요. 전달. 아무튼 완료. 자, 역촌동까지 완료했습니다. 역촌동에도 월드비전이 있네요. 서울 북부 지역 본부래요. 월드비전. 자, 완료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완료한 시각이 4시 20분이에요. 4시 20분. <laughs> 동네에서 일찍 끝나고 날도 꾸물꾸물하니까 일찍 들어가 보겠습니다. 애들께서 가까이 못 봐야 해. 자겠네. 안녕, 아빠 친구야. <laughs> 자, 어디까지 얘기했었나요? 저는 역촌동 마치고 들어가겠습니다. 그 얘기 했던 것 같은데. 잠깐 아는 사람 만나서 여기 우리 체육관 관장님네 사모님이 지나가셔가지고 아가야들이 낮잠을 앉아서 나왔나봐요. 동규 동건이라는 애들인데 저 친구들도 쌍둥이입니다. 쌍둥이. 우리 체육관 관장님. 잠깐 만나서 안녕 인사하고 나왔습니다. 자, 4시 20분인데 오늘 많이 못했어요. 많이 못했는데 그냥 집 근처에서 끝나서 들어가겠습니다. 20만원 조금 못 찍었어요. 20만원 조금 못 찍었습니다. <laughs> 일찍 들어가서 우리 체육관 관장님 사모님 뵌 김에 운동하러 가야겠네요. 어린이들이랑. 요즘에 운동 너무 오래 못해서 관장님이 오라 그러시는데. 자, 아무튼 저는 여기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다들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